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소의 홍성수 실장님, 오늘 소개해 주실 차량은 어떤 차량인가요?
박준하 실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할 차량 포드 익스플로러.
네. 네. 자태가 이야, 정말 멋집니다.
네, 차가 굉장히 커요.
네.
네, 요 차 기본적인 뭐 제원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천십삼 년 삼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네.
씨씨가 조금 높아요. 씨씨는 삼천사백구십육 씨씨, 그러니까 삼 점 오, 네, 삼 점 오 리미티드 사륜입니다.
오, 삼천오백 씨씨. 오. 네, 사륜 차량.
네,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무사고 차량인데 단순 교환이 세 군데가 있어요.
네. 어느 부위일까요?
단순 교환은 제가 좀 이따가 성능지 볼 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엔진룸부터 한번.
일단 엔진룸을 먼저 보-, 보시도록 할게요. 차가 원체 높아가지고 저도 키가 좀 작은 편이긴 하지만, 네. 엔진룸 상태 아주 그냥 간결합니다. 네, 미국 차들이 원래 굉장히 선이 굵고 간결하게 만들어 놨어요.
네. 알찬 구성이에요. 꽉 차 있고, 그리고 생각보다 이 앞쪽 본네트가 이게 좀 짧아요.
네. 네.
되게 클 줄 알았는데.
네, 근데 저희 나라 그 예를 들어서 국산차로 따진다고 하면 국산차보다는 조금 더 길어요.
네. 아, 그래요? 이, 이 부분이?
네.
어.
그리고 이 차 자체가 옆에 폭과 뒤가 굉장히 길어요.
그렇죠. 폭은 확실히 커 보여요.
네. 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마력수가 이백구십사 마력.
네. 삼천오백 씨씨니까 이백구십사 마력.
네. 휘발유 차량입니다.
아, 휘발유 차량이에요?
네, 휘발유 차량이에요. 저희 나라에서 아주 많이 인기가 있는 차량이죠.
오. 그렇죠. 이건 진짜 남자들이라고 하면 한 번쯤 꼭 가져보고 싶은 차.
익스플로러. 그렇죠.
네.
네.
그러면 주행거리는 얼마나 했을까요?
주행거리는, 자, 제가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십오만 칠천구백 킬로미터.
십오만 칠천, 십오만 칠천, 십오만 팔천 킬로.
네, 십오만 팔천 킬로미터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요 라이트 부분도 굉장히 넓어요. 커요.
네.
굉장히 커서 아무래도 오프로드라든지 가족들이랑 캠핑 갈 때, 네, 그리고 이 차량이 칠 인승 차량이에요.
네. 아, 칠 인승.
네, 칠 인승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공간력도 그렇고, 그리고 희한하게 이게 옵션이 굉장히 많아요.
아, 그렇군요.
익스플로러가 참 금액적인, 뭐 신차 금액도 한 오천만 원에서 오천오백 정도밖에 안 해요.
네. 아, 아, 생각보다 그렇게 세진 않네요.
네, 그런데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음. 옵션 확인해 봐야 되겠어요. 그리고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휘발유 차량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아무래도 그 연비 걱정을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연비는 좀 덜 나오는, 공식 연비는 그냥 칠 점 칠 킬로미터.
공식 연비가 어느 정도 나갈까요? 네. 어? 괜찮네. 칠 점 칠 킬로미터면 상당히 생각보다 잘 나오는데요?
그렇죠. 그런데 그래도 너무 안 나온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네. 네. 아, 왜냐면 삼천오백 씨씨니까 그 정도 보면 사실은 그렇게까지 생각을 안 했는데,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요거, 요 모델 말고 페이스리프트에 페이스리프트 된 차가 또 내일 옵니다.
네. 네, 더 신형 차들이 있겠죠? 아, 그래요?
네, 그거는 이 점 삼.
아, 이 점 삼.
네, 이 점 삼이고요.
네.
자, 그냥 일단은 이 차량을 먼저 보실 텐데요.
네.
네, 앞에 보시면은 카메라가 있어요.
어, 전방 카메라도 있네요.
네, 근데 이 차량은 원래 카, 카메라가 있는 차량이 아니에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제로 around view를 장착을 하였습니다.
오, 옵션 멋지네요. 이건 around view 얘 이 차들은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차가 크기 때문에 주차할 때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일단 타이어 상태는 보겠는데요.
네.
타이어 상태는 한 사십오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네, 많이 남지는 않았어요.
휠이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 한 이십 인치 되나요?
네, 여기 이오오 오십 알 이십.
와, 이십 인치 휠.
네, 이십 인치 휠입니다.
역시 보기만 해도.
네, 십삼 년식인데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가 있어요.
네.
예, 그리고 사이드 리퀴터에 요 밑에 보시면 around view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카메라.
네, around view 카메라 있고.
예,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포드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비밀번호를 누를 수 있는 게 나와요.
네. 오! 어, 신기해요.
예. 네, 예를 들어서 키를 안 갖고 왔다 하더라도 이 비밀번호 설정되어 있는 걸로 비밀번호를 설정하시면 됩니다.
아. 아, 옵션이 정말 처음 보는 옵션이에요.
네, 그리고 여기 네, 사이드 스텝.
그리고 아래쪽 보니까 사이드바가 또 있네요. 아, 사이드 스텝. 이거 혹시 이게 문 열면 나오고 이러는 건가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 그것까지는 아니고.
자동은 아닙니다. 네. 그리고 뒷타이어 상태는 굉장히 좋네요.
네.
뒷타이어 상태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네, 되고요.
아, 칠십 퍼센트. 네.
이 뒤쪽, 뒤쪽을 보실 텐데 여기도 라이트가 후미등이 굉장히 커요.
네. 네.
네, 그리고 리미티드 사륜.
리미티드 하면 또 최고급 버전 아니에요, 또. 등급 중에.
아, 근데 이 포드 익스플로러는 거의 다 리미티드예요.
네. 아, 그래요?
<laughs>
뒤쪽 보시면 카메라 있고요. 그 다음에 후방 센서, 아까 보니까 앞쪽에 측방 센서도 있더라고요.
네, 카메라 있고요. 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전동 파워 트렁크예요.
아, 전동 파워 트렁크.
네.
진짜로 리미티드 버전입니다. 옵션은 다 있네요. 오, 위에 뭐예요?
요거는 이제 전 차주분, 전 차주분이 이제 많이 놀러 다니시는 분이에요.
네. 네네.
이제 아는 분입니다. 아는 분인데 차도 되게 소중하게 여기시긴 하지만, 예, 저런 약간 디테일적인 부분도 있고요.
아. 네. 네.
그리고 요게 지금 제가 칠 인승이라고 하는데 지금 여기 앞에 오 인승밖에 안 보이시죠?
네.
그럼 이 의자를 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자, 그러면 이 의자를 피기 위해서,
아, 이것도 땡기는 게 아니에요? 우와!
네, 전동식입니다. 전동식.
대박! 이건 진짜 신기한데? 사실은 저 이거 익스플로러 티비 광고할 때 이 넓은 자리는 봤어요.
네.
근데 이게 오토로 되는지 몰랐어요.
아, <laughs> 이게 다 오토예요.
와.
굉장히 지금 편리성이 좀 있죠. 사람이 손으로 당기거나 그럴 필요가 없어요.
아, 그러니까요. 와, 진짜 이거 옵션 대박이네요.
네. 네, 그 접는 것도, 네, 버튼으로 됩니다.
네. 버튼으로 되고. 오.
아주 편리하겠죠? 네.
네, 진짜 이거 맨날 땡기고 하는 거 쉽지 않은데, 역시 저는 아까 이거 보고 애들 침대인 줄 알았어요.
<laughs> 여기다 이제 이렇게 해서는 짐을 실으라고 돼 있고, 예, 사람이 더 탈 때는 자동으로, 자동 버튼으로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와, 정말 저 이거 처음 봅니다.
네. <laughs> 자, 그리고 이제 트렁크를 좀 닫고
네.
저희가 성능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넘버 육공일일 번 차량이고요.
네, 여기 차량 번호 나와 있고요.
네, 이천십삼 년 삼월 등록된 차량입니다.
네, 잘, 네, 찍히나, 아, 좀, 네, 이제 나오네요. 차량 번호 나와 있고요. 키로수 십오만 그냥 팔천 킬로미터로 하겠습니다.
네, 십오만 팔천.
네, 제가 아까 외판 세 군데가 있다, 교환이 있다 그랬어요.
네네.
이 트렁크 부분, 네, 그리고 운전석 문과 운전, 운전석 뒷문이 교환이 됐어요.
아, 그래요. 트렁크가 갈렸고, 네. 운전석이랑 뒷도어가 교환이 되어져 있고, 네네.
네, 그거 좀 아쉬운 부분이죠. 자, 그리고 성능은 올 양호입니다.
아, 휘발유 차량이다 보니까 이게 또 장점이군요.
네, 그리고 이 포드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는 차가 좀 잘 만들어진 차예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미세누유라든지 그런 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사륜이요.
아, 이 녀석도 지금 사륜이군요. 네.
그리고 뭐 타이어는 아까 다 봤고요.
네네. 내부가 궁금해요.
네, 내부 보시면 그냥 미국차, 정통 미국차 그냥 아주 간결해요. 네, 네, 굉장히 크죠.
미국 차들은 근데 커! 네, 뭘 봐도 커요. 그럼 내부, 네.
그래서 크다 보니까 아무래도 공간력이 지금 굉장히 좋잖아요.
맞아요.
네.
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죽 시트가 되어져 있는데, 어우, 가죽 시트가 되게 부드러워요. 이렇게 누르니까 쑥쑥쑥 들어가요. 그리고 일반 뒷좌석도 뭐 확실히 이게 미국 차라 그런지 넓어요. 그리고 armrest 한번 때려볼까요? 예, 여기 보시면 armrest는 이렇게 수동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컵홀더 두 개랑 이렇게 팔걸이에 안착할 수 있는 부분이 되어 있고, 뒤쪽에 보시면은 그 후열 공조기 별도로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열선 시트 기능 들어가 있고, 온도 조절할 수 있는 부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요 녀석은 지금 에이씨 백십 볼트가 되어 있네요. 요거는 아, 변환 전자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은 뭐 심플해서 더 보여드릴 건 없고요. 이 위에 뭔가가 있는데 이거 그 열리나요?
그렇죠.
오, 야, 이 보-, 뒤에서, 네, 뒤쪽에서 이렇게 열리네요. 와,
네, 다 개, 그 개방이 된, 되는 모델입니다.
야, 이게 앞쪽부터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지금 이게 개방이 되는군요.
네, 아니 뭐 저희 나라 차도 그래요.
네, 거의 파노라마 선루프.
<laughs> 네, 한마디로 이제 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초창기 모델이다 보니까 요 중간에 요 텀이 좀 있죠.
우와, 너무 좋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여기 선루프 달려 있고요.
네.
앞에 보시면 이런 핸들 열선이나 통풍 시, 아니, 열선 시트 같은 것들이 다 요 모니터로 저희가 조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럼 터치가 되는 거죠.
네, 터치 되는 거죠.
이야.
네, 불이 들어오면 이제 핸들 열선이 작동이 되는 겁니다.
그 산타페시아가 그래서 그런지 되게 심플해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아래쪽도 보니까 소니, 이건 뭔가요?
아, 포드 익스플로러의 오디오는 기본 소니 제품이 들어가요.
네. 아, 소니 제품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외에도 이제 모든 작동 모드들이 다 터치인가 봐요.
네, 네, 맞습니다. 터치 방식이에요.
오, 간결하고 심플하고 너무 잘 돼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그 미국 차들이 선은 굵은데 되게 간결해요.
네. 네. 아, 그 말씀이 딱 맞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좀 단점이라는 건 여기다 소니를 붙이지 말고 그냥 포드라고 썼으면 좋았을 텐데 이 협약 자체가 그렇게 된 것 같아요.
네. 네. 그치. 소니에서 아마 허용을 안 해주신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요 차량 같은 경우는 예, 핸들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 같이 할 수 있는 기능이 다 탑재가 되어 있고요.
네. 네. 네.
계기판 보시면 계기판도 되게, 예, 굉장히 간결하죠.
오, 계기판 예뻐요.
근데 이 계기판이 약간의 변동은 있지만 페이스리프트 지금 이천십구 년, 십팔 년도에 나온 차량하고 별반 차이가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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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도 supervision cluster인데 가운데 딱 붙어 있으니까 얘도 또 멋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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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근데 차 이렇게 변화를 많이 안 주는 차 중에 하나가 이 포드 익스플로러 같아요.
네.
예, 외형적인 부분이라든지 실내 내부적인 부분도 그 딱 들어가야 될 것만.
음.
네,
맞아요. 유럽 차랑 미국 차들은 그 고유성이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차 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
네, 맞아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around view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네.
네, around view.
네. 어, 소리가 나고 있어요.
네, 근데 이게 사제품이에요.
아, 이건 별도로 다른 거라고 하셨죠?
네, 별도로 제가, 저희가 장착을 하신 거이기 때문에 그래도 그냥 후방 카메라만 나오는 것보다는 아주 저는 좋다고 봅니다.
네. 그렇죠. 훨씬 좋죠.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블랙박스하고, 예, 하이패스.
네. 아, 화이트헬스도 이걸 따로 다셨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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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입차들은 다 밖에서 달아야 돼요.
오. 어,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메모리 시트, 예, 달려 있습니다.
네.
그리고 윈도우 스위치, 그리고 여기 파워 트렁크,
네. 아, 파워 트렁크 앞쪽에서 할 수 있는.
예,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오, 그러니까 auto P라고 됐죠?
네. 네. 네.
오토 파킹인데, 예, 오토 파킹 기능도, 음, 들어가 있습니다.
아, 오토 파킹도 들어가 있고. 이것도 실장님 그러면 풀타임 사륜인가요?
네, 풀타임 사륜이에요.
어, 따로 그 뭐야, 이륜 사륜 버튼이 저는 없는 것 같길래.
네, 네.
그리고 아래에 있는 요 녀석은 뭐죠?
어떤 거 말씀하시려고?
요거, 요거.
요거, 이게 차고 높이 같아요. 근데 저도 솔직히 요거는 잘 모르겠어요.
아, 네네. 네, 요거 좀 특이하네요.
네, 그래서 괜히 어설프게 얘기하면 요거도 먹을 것 같아요.
네네. 아, 그래요?
<laughs> 요거는 제가 나중에 제가, 어, 내일 차가 또 하나 들어와요.
요거는, 네. 네네.
이, 이, 그거는 이제 이천삼백 씨씨, 예, 그거 할 때 제가 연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니면 구독자분 중에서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그, 그럼 너무 감사, 감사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그리고 차량이 참 여기가 이 의자가 탁 안기는 감이 있어서, 음, 네, 굉장히 편한 거, 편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의자 쿠션 너무 좋아요.
어, 요 차량 이제 뭐 외관, 실내를 설명을 해 드렸어요.
네. 네.
그리고 옵션도 아주 풍부하고, 이 센터 페시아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간결해요.
맞아요.
간결하면서 그냥 임팩트가 있는 거죠.
딱 여기 다예요?
네, 여기 답니다.
<laughs> 네, 근데 다 터치라는 게 또 너무 강점인 것 같아요.
뭐, 뭐 없어요. 예, 예, 예. 그리고 일단 이게 에스유브이지만 휘발유 차량이잖아요.
네.
이 안에서 시동이 지금 켜진 느낌이 없어요.
네. 아무래도 휘발유의 장점이겠죠.
예, 그래서 저는 지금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대신에 연비는 좀 떨어집니다.
그렇죠. 아까
예, 아무래도 덩치가 있다 보니까.
그럼요.
예, 그러면 이 차량 금액을 제가 나가서 말씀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천십삼 년식 포드 휘발유 차량 외관과 내관을 다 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우리 박준하 실장님께서 가격 좀 안내해 주시겠어요?
네, 지금 요 시동 걸려 있는 거예요.
어, 네.
예, 아주 조용합니다.
네, 휘발유 차량이라.
예, 뭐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천십삼 년 등록된 차량이고요. 익스플로러 삼 점 오 리미티드 풀타임 사륜입니다. 이 차량의 금액은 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
어? 천육백오십만 원이요?
예.
대박.
예, 근-, 근데 가장 이 구독자분들이나 주변 분들이 가장 우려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뭘까요?
수리.
아, 수리.
예.
그렇죠. 아무래도 수입차다 보니까.
예. 근데 수리 비용, 솔직히 이제 저희 나라 지금 나오는 차량들도 수리비용이 너무 비싸요.
네. 그렇죠.
예. 그거보다 조금 더 나옵니다, 솔직히.
근데 소모품들만 아니면 사실 관리만 잘하면 크게 뭐 비용 들어갈 건 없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시공원밖에 안 탔고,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지만 성능에 미세누유가 전혀 없어요.
네.
성능 올 양호인 차량이고, 연비도 복합연비가 칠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고 했으니까 사실 그 정도면 뭐 대형 세단 에쿠스라든가 제네시스 타는 정도 생각하시면 이 정도 끌어도 크게 뭐 부담은 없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네. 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 금액 자체가 굉장히 낮아요.
예. 아, 저도 깜짝 놀랐어요.
네.
천육백만 원대면 정말 웬만한 뭐 소렌토라든가 뭐 이런 것도 물론 좋은 차량이긴 하지만 한 번쯤은, 내 생에 한 번쯤은 몰아보고 싶은 차입니다.
네. 음. 네. 아, 저도 솔직히 몰아보고는 싶은데 너무 커, 저한테는.
그렇긴 해요.
<laughs> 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그래도 수입차인데 천육백오십만 원이라는 겁니다.
전 제가 봤을 때는 가성비 매력이 있다고 확신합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위에 전화번호 나가고 있고요.
아래 밴드, 카페, 카카오톡 아이디 나가고 있습니다.
많이 문의들 주시고요. 중고차 구매는
중고차 보소에서 이상 중고차 보소의 홍성수 감사합니다.
박준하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